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생생한 리얼 후기를 보여드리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몽골에서 오신 분입니다. 한국 분이 아니신데 보기에는 한국 사람하고 똑같은 예쁜 얼굴입니다. 눈 상태를 간단하게 보자면 저쪽 한번 보시면 이렇게 쌍꺼풀도 있고 속눈썹도 길고 눈동자도 크고 예쁜데, 이 눈에서 좀 더 크고 시원한 눈을 원해서 앞트임 뒤트임까지 병행해서 눈매 교정을 수술할 계획인데요. 저희 병원은 어떻게 알게 됐다 그랬죠?
제가 처음에 유튜브에서 봤어요.
그래도 이제 말을 간단하게는 할 줄 아시네요. 그래서 유튜브에서 보고 오셨다고 하는데, 그냥 쌍꺼풀만 해서는 크고 시원한 눈이 나오기 어렵고 라인만 생기기 때문에 실제 눈이 커지고 또 본인이 원하는 타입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수술을 한번 맞춰볼까 합니다. 조금 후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쁘게 해주세요.
자, 드디어 수술대에 누웠는데요. 좀 긴장되겠어요. 긴장된다는 말 알아요? 몰라요?
괜찮, 아니, 잘 모르겠어요.
긴장 모르겠어요. 지금 보면은 왼쪽 눈이 조금 안 떠져요. 그래서 안검하수 증상이 있고, 오른쪽 눈보다 그래서 쌍꺼풀이 두껍거든요. 이런 부분까지 보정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눈 수술할 때는 그냥 무조건 쌍꺼풀만 하면 나중에 짝짝이로 나오거든요. 그 원인이 눈이 안 떠지는 안검하수, 눈 떠지는 걸 같게 맞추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왼쪽 눈이 쌍꺼풀이 두꺼운 이유도 눈이 안 떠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피부만 대충 잘라내고 맞추면 되겠지 하고 수술했다가는 짝짝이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수술 들어가기 전인데 조금 이따 다시 또 뵙겠습니다. 드디어 1시간 반이 지나고 이렇게 옆에 앉아 계신데요. 좀 많이 붓긴 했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이렇게 좌우로 긴 눈, 대칭의 눈으로 교정을 했고요. 앞트임은 안쪽으로 당겨서 흉터가 남지 않게 교정을 했습니다. 과거에 있는 그런 기존의 앞트임은 W자형이나 삼각형으로 앞트임 흉터가 남게 되는데 내안각 자체를 안쪽으로 이동시키는 방법으로 수술했고요. 뒤트임은 음영이 지는 부위로 이렇게 비스듬하게 절개를 해서 뒤쪽으로 당겨주는 수술입니다. 그래서 눈매교정을 통한 쌍꺼풀 수술, 앞트임, 뒤트임을 병행한 상태인데요. 지금 비록 부었지만 좀 앞으로 크고 시원한 눈이 될 것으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원래 왼쪽 눈이 덜 떠지고 두꺼운 상태, 그러니까 선천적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만약에 이걸 보정하지 않고 그냥 수술하게 되면 여전히 짝짝이 눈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 눈은 조금 떠지는 정도를 맞춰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수술한 상태인데요. 자, 붓기가 빠지면 또 찾아뵙겠습니다. 6개월 좀 지나서 오셨는데요. 처음에 들어올 때 보니까 너무 이뻐지셔서 아닌 줄 알았어요. 다른 분인 줄 알았는데 오늘 이렇게 오셨습니다. 그 수술 받아보니까 어때요? 좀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요. 기분 너무 좋아요.
기분 좋아요? 어떻게 예뻐진 것 같아요?
눈이 좀 달라졌고, 이렇게 사람들 수술을 하는 줄 아무것도 몰라면서 너 좀 이뻐졌어. 뭐 했어요? 많이 물어봐요. <laughs>
아, 그래요? 수술한 지는 잘 모르는데 예뻐졌는데 도대체 왜 예뻐졌을까? 라고 주변에서 많이 물어본다고 합니다. 제가 수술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렇게 눈이 왼쪽 눈이 안 떠졌고 오른쪽은 과하게 떠져 보였거든요. 그런데 똑같이 또렷한 눈으로 대칭으로 교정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속눈썹을 붙인 거예요?
아니에요.
원래 속눈썹이에요. 속눈썹도 훨씬 예뻐 보이고 눈동자도 커 보이는 좌우폭이 긴 눈으로 교정을 했는데요. 애초에 눈을 좀 더 떠지게 하는 것보다 중요한 거는 눈도 떠져야 되지만 좌우폭이 긴 둥근 눈, 그래서 얼굴 균형이 맞고 눈동자가 커 보이는 그런 눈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훨씬 수술 전에는 왼쪽 눈에 약간 사시처럼 눈동자가 밑에를 보는 경향이 있었는데 안검하수 증상을 교정하니까 이렇게 또렷한 눈이 되었는데요. 아니, 이렇게 예뻐졌는데 남자친구 안 생겼어요?
생겼어요.
그래요?
네.
<laughs> 아니, 원래 있던 남자친구예요? 새로 생긴 거예요?
새로 생겼어요.
아, 새로 생겼어요. 아, 얼굴이 예뻐지니까 남자친구도 새로 갈아치운 거 아니에요?
네. 응?
남자친구 새로 바꾼 거 아니에요?
아니, 원래 없었어요.
원래 없었는데 수술하고 남자친구가 생긴 거예요?
<laughs> 네. 음.
아, 아주 경사 날 일입니다. 왜냐면 눈이 예뻐진 다음에 남자친구까지 생겼다고 합니다. 자, 한국말도 그전보다 많이 배운 것 같아요. 몽골에서 오셨는데.
네. 조금 조금 배웠어요.
조금 조금 배웠어요.
음.
오. 여튼 이렇게 또 한국에 와서 적응도 잘하고 한국말도 잘 배우고 심지어 눈이 예뻐져서 남자친구까지 생겼다고 하니까 아주 기쁜 일입니다. 저도 보람을 느끼는데요. 앞으로 좀 환자 좀 많이 소개할 거예요?
네.
아, <laughs> 소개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기회가 되면 또 찾아뵙겠습니다.